주의. 가자 이거.
Nice.
가자 가자 가자.
와, 진짜 야속하다.
아이 개이씨, 또 또 또 또 주먹질 또.
어떡해. 총,
아우 어우 질려 그냥 이제 아주.
총, 총 하나도 없음.
여, 여기 여기.
이 층에 적.
나 총 없어요, 아예.
아이맥스 포디라고요? 어 같은 거, 아, 그 저 아이맥스 포디 얘기하는 거였어요, 워랭님.
아, 그래요? 그래도 아이맥스 포디라도 어쨌든 눈에 끼고 보는 거 아니야?
아닌데?
뭐가 다른 거예요?
그 이자가 움직이고 물도 막 뿌려지고 그러는 거죠.
잡았어.
기분 나쁘냐? 기분 나쁘냐? 이 녀석아? 히히.
문 열어줘. 문 열어줘.
열려 있는데? 열려 있다니까?
아이!
냐냐.
<laughs> 아, 왜 이렇게 아파?
<laughs> 어? 워랭님 몸집이 커서 맞은 거예요, 이 돼지야. 소희님.
네, 요 바로 앞에 있어요. 요 바로 앞에.
얍.
야, 안 맞쥬.
바로 갑니다.
이걸 살린다고?
아,
나 총알이었어. 주먹밖에 없는데 바로 간다. 하나 둘 셋. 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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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네 팀이 하던 짓이다. 얍. 미안.
안 보인다요.
아.
안 보인다요. 안 보인다요.
다치미. Thank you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어이씨, 잘 도망가네.
뭐야, 맞았어. 뭐임?
이걸 맞네?
이걸 맞아?
아냐?
아이고.
워랭님?
이 층.
워랭님!
자,
거기 어딘지 왜 모르겠냐.
Hi. 반가워.
야, 막아서 호라이즌 간다. 하나. 어, 내 앞에. 어, 나 죽일러 간다. 어, 막았다, 막았다. 막아줄게. 다 빠졌어. 이 층 반대쪽.
여기 막아!
막고 있어, 막고 있어, 막고 있어. 막았어. 아이, 들어왔다. 오.
어이구.
어이스.
이게 줄지의 고인물이다, 이 새끼들아!
뭐야, 다 잡았네?
얍.
와.
같이 가라. 안 죽었네.
죽었는데?
Hi.
아, 감사합니다.
오, 소희님 파밍 야무지게 하셨네.
네.
Good. 대회랑님 시체까지 드셨죠?
네?
<laughs> 대회랑님 시체까지 드셨죠?
아.
모르겠어요.
<laughs> 일단 시체 닉네임 안 본 듯.
<laughs> 네네, 안 봤습니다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미안해요. 어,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.
잘했습니다.
<laughs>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.
예. 잘하셨어요.
어, 따로 드실 줄 알고. <laughs>
아, 아, 괜찮아요.
월행님은
따로 좀, 저 그렇게 매정한 사람 아니거든요?
예.
<laughs>
어이 어.
월행님은 제가 더 맛있는 걸로 잡아드릴게요.
예.
여기 있어요, 여기.
근데 소희님 죽으면 좀 힘들긴 한데, 아이고.
알았어요.
이건 좀 힘든데.
아, 죽지마. 아, 죽지마, 죽지마.
근데 이거 살아도 의미가 없음.
나한테 와.
어, 그, 그래. <laughs> 그니까 얘네 세 명이거든요, 월행님? 더 빠져봐요.
알았음.
천천히 해봐. 일대 이거 되려나? 모르겠네.
나 뺄게, 뺄게.
여기서 싸워야 돼. 우리 많이 많이.
아, 나, 알아, 알아. 피 좀 빨아야 돼.
저도 뺄게요. 그럼 쭉 빠지세요. 그럼 쭉쭉쭉. 아, 어, 씨발 좆됐다. <laughs> 월행님 행복해.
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행복해야 해, 월행님. 밥 잘 먹고.
피역으로 끌렸어. 어, 나 죽나?
<laughs>
아우, 전 죽었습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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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
위로 올라가죠, 월행님.
올라가자고? 오케이. 어, 피 좀 빨아야 되는데.
빠세요, 빠세요. 와, 하나 피일인데.
어우.
우리 아래 하나 있다.
오케이.
아래, 아래. 아래 아직 한 명이긴 해요. 안에서 싸울게요, 이거. 일로, 일로. 오렌지 컷.
어.
가자, 가자. 갈 준비하자.
아, 잘못 눌렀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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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케이.
레이트 녹아.
잡았어.
나이스. 이미 이겼지?
오니 씨.
이미 이겼지? 이미 이겼지?
이겼지?
못 도망가지?
이겼지? 이겼지?
이미 이겼지?
이겼지? 잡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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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지?
잡았지?
잡았지?
잡았지?
잡았지?
잡았지? 못 도망가지?
잡았지?
못 도망가지?
잡았지?
못 도망가지?
잡았지?
못 도망가지?
잡았지?
일로 오지?
찌? 오, 회수, 회수, 회수.
아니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오, 아, 잠깐만, 이거 뭐야, 버그 씨. 뭐야 이 버그. 아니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충분해, 충분해.
아유, 감사합니다.
오. 자, 양지 바른 곳, 적이 잘 보이는 곳에 살려드렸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아, 그치만 네, 일 분 이상 살아남도록 해보겠습니다.
어차피 얘네 잡으면 끝이긴 해요.
아직 두 팀, 두 팀 남았음.
<gasps>
얘네 다 여기 있잖아. 총소리 세 곳에서 나던데?
음. 아니, 좀 가깝던데? 그, 하나는 여기서 나던데? 아닌가? 내가 잘 본 건가?
하나 얘기? 저쪽일걸요?
어, 그, 아, 오케이, 오케이.
핑 찍은데?
어. 음. 음. 아, 삼, 삼, 음. 음.
이쪽으로 갔나 보다.
여기 안 보여요. 그쪽에 있을 때 아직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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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사운드.
아, 트레일러 위에.
아.
내 앞에도 있는 것 같아.
저 봤네요.
이거 궁 내 거.
네.
앞으로 감.
너무 앞쪽에 던지신 것 같은데, 공을?
아, 저 애들. 그, 사거리가, 아, 아래 있다. 끝. 지금 끝인 것 같은데? 뭐야? 이 안에, 이 안에!
뒤, 뒤, 뒤. 님 도망가. 뒤, 뒤, 뒤. 내려가, 내려가. 와랭님 내려가. 내려가, 내려가. 오케이. 앞, 앞뒤 영역 그냥 쌈싸먹힐 뻔했네.
내 앞에, 내 앞에. 형님, 그 조심해요. 바로 앞에 있어요.
그렇죠?
네.
네, 이제.
나 일로 갈게. 형님, 이쪽으로 오시죠. 어메? 어메?
아이고.
어.
이거 한 팀 푸시했고 한 팀 위에 있는데 어떡하지? 제가 살려볼게요.
음.
워랭님가 도망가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견제해줄게, 그냥, 여기서.
아, 살려보고 안 되면 버림, 버려야 돼서.
어. 근데 붙지는
감사합니다.
안 되겠다.
않았거든요. 계속 견제 중.
안 되겠다. 안 되겠다.
지들끼리 싸우고 있어요.
아니야, 이거 우리 견제하는 거임.
아이고. 여기 있음. 지금 배너는 했어야 될 것 같은데.
어차피 막팀이에요, 워랭님.
아.
주의. 가자, 이거.
나이스.
가자, 가자, 가자.
어. 어.
여긴 끝.
끝났네?
네, 올 거임. 왔네요.
나한테 안 보여. 집 안에 있다 하나.
네, 이거 빠지죠, 원행님?
어, 빠질 거 있어. 나 너 멀어?
저 총알 많이 없음.
나 멀어.
네, 괜찮아요.
오케이.
위에서 봐요. 소희님, 행복하셔야 돼요.
오, 깜빡였지롱.
원행님 왜 거기 있어?
어? 여기서 만나자는 거 아니었어?
일로와, 일로. 위에서 만나자고, 씨.
나 그럼 일로 갈게.
괜찮으면 거 있고.
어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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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올 걸로. 글로 갈게.
발키리 깜빡 깨놨고. 네, 제 쪽으로 오세요.
네, 나이스.
총알이 없으니까 여기서 크랩 하나만 뽑을게요.
아, 오케이.
비슷한 거 뽑았음.
아, 오케이 오케이. 음, 안 맞아. 우후! 맞겠냐고, 직쇼.
뺄게요.
아빠 구십, 구십. 나 붙어. 아, 온다, 온다. 위에 들어왔다. 발키리 올라옴.
죽으면은 안 돼.
하나 오십.
천천히 쪼이죠. 하나 컷.
어, 나이스, 나이스. 야, 지렸다.
하나 노갑.
확인.
지금 가죠.
확인. 봄.
왔음 노갑.
둘 다 노갑인 것 같은데? 하나 깜빡했어.
안 보여.
둘 다 깜빡.
천천히 천천히.
깜빡. 응, 안 돼.
Nice!
그렇지.
지지.
지지. 생각해보니까 나 디지털 쓰려던 거 까먹고 있었네.
디지털 스레드면 앞장 좀 서시지 정말로.
<laughs> 까먹고 있었다니까요.
<laughs>
<laughs> 질량 제발. 저만 모자이크 처리 안 돼요?
오!
아, 시.
저만 모자이크 처리 안 되나요? 어.
오리 깔끔하구만.
<laughs> 걱정 마세요. 어, 나, 나 일만 빼면은 소, 어, 그러네.
괜찮아요. 원행님이랑 일밖에 차이 안 나요.
일밖에 차이 안 나네, 나랑.
예, 일밖에 차이 안 나요. Good.
단일.